실무자는 왜 원가관리에 실패하는가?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오기민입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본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은 일반적인 실무 경험과 사례를 바탕으로 한 개인적 의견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 자문이나 계약상 판단 기준으로 활용되기보다는 참고 자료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만약 정확한 법적 해석이나 실무 적용이 필요하시다면 해당 분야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전문가가 아닌 일반 실무자의 관점에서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가능한 한 쉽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을 런던의 지하철 공사 현장으로 잠깐 데려가 보겠습니다. 바로 영국 역사상 가장 큰 인프라 프로젝트 중 하나, 크로스레일 프로젝트입니다. 사업비 약 190억 파운드, 우리 돈으로 30조 원 이상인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였죠. 그런데 이 프로젝트가 예산 초과, 일정 지연 등으로 인해 세계적인 실패 사례로 주목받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실패를 원가 관리 관점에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회복했는가? 바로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많습니다. 크로스레일은 런던 도심을 동서로 관통하는 총연장 118km의 신규 철도 노선입니다. 처음 계획 당시 예산은 145억 파운드였지만 공사가 진행되며 설계 변경, 시스템 통합 문제, 기술 오류, 계약 구조 불명확 등으로 인해 예산은 190억 파운드를 넘었고 개통도 수년 이상 지연됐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이 문제를 처음부터 예측하고 통제할 수는 없었을까? 답은 있었습니다. 그걸 보여준 게 바로 원가관리 체계의 작동 방식이었습니다. 예산이 급격히 초과되자 영국 정부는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바로 독립 원가검토팀, 즉 Independent Cost Review Team을 꾸린 겁니다. 이 팀은 외부의 quantity surveyor, 즉 QS 전문가들과 재무분석가, 기술 컨설턴트들로 구성되었고 매달 프로젝트의 진척도와 예산 흐름을 점검하며 객관적인 분석 리포트를 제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설계 변경 항목에 대한 비용 분석과 추가 공사 요구에 대한 사전 검토였습니다. 즉, 무작정 예산을 막는 게 아니라 변경의 타당성을 입증할 수 있는 근거 체계를 마련한 거죠. 비슷한 시기에 추진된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영국 공공의료 시스템 NHS의 병원 재건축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공사비만 보는 게 아니라 건물 준공 후 유지비, 에너지비, 시설관리비까지 모두 포함한 생애주기 비용, 즉 life cycle cost 기준으로 원가를 설계했습니다. 그 결과 초기 설계 단계에서 고효율 설비, 태양광 시스템 등을 적용했고 10년 이상 유지비를 대폭 절감할 수 있었죠.
이건 한마디로 지금 드는 돈만 보지 말고 나중까지 예산을 설계하라는 교훈입니다. 이 사례들을 보면서 이건 외국 얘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핵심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첫째, 설계 변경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둘째, 그때 필요한 추가 비용을 사전에 논리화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고, 셋째, 예산 흐름을 고정이 아닌 조정 가능한 구조로 설정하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원가 관리입니다. 계산이 아니라 흐름을 관리하고 근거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자, 오늘의 핵심 메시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원가 관리는 실패를 방지하는 방패이자 실패 이후 회복을 이끄는 나침반입니다. 둘째, 예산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조정하고 설득할 수 있는 힘을 갖추는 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그리고 이건 실무자 한 사람, 바로 여러분의 역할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왜 지금 원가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졌는지 그 배경과 환경의 변화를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흐름을 이해해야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명확해지거든요. 실무자는 왜 원가 관리에 실패하는가? 오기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